오늘 황금손은 헌혈로 고귀한 사랑을 실천하고 계신 분 모셨습니다.
네, 김영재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보건대학교 방사선과 김영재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 세월 꾸준히 헌혈을 하고 계시죠?
네, 대학생 때부터 예비보건인으로서 국민에게 봉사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었거든요. 그러다가 헌혈 수급의 어려움을 듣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헌혈을 해오고 있습니다. 모아둔 헌혈증도 기부해서 국민께 봉사했습니다.
네, 학생들에게도 적극적으로 헌혈을 권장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대구보건대학교에서는 매년 헌혈축제를 열고 있는데요. 학생들에게 적극적으로 헌혈의 장점에 대해 홍보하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500명에서 600명 정도의 학생들이 헌혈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따뜻한 마음 전국으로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각 8시 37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내 작은 용기가 이웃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모두 헌혈에 동참해주세요.
공이 나오는 순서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